드디어 자동 더빙의 시대가 도래했습니다. 이제 하늘궁 홍보의 새로운 막이 열립니다. 유튜브가 전 세계 언어로 자동 번역과 더빙을 지원합니다. 신인 허경영님의 말씀과 철학이 전 세계로 뻗어나갈 시간입니다. 수십 개의 언어로 자동 변환되어 지구촌 곳곳에 울려 퍼질 것입니다. 이제 모든 사람이 그의 메시지를 직접 듣고 느낄 수 있게 됩니다. 이 위대한 변화의 중심에 허경영 신인님이 계십니다. 그의 하늘 철학은 시대를 초월하여 모두에게 빛이 될 것입니다. 새로운 시대를 이끌 구원자처럼 그가 우리에게 다가왔습니다. 통일장의 메시지는 분열을 넘어 하나의 대한민국을 향합니다. 오랜 기다림 끝에 찾아온 인류를 위한 가르침, 그의 손길이 닿는 곳마다 변화가 시작됩니다. 이제 여러분도 그 변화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그의 진심 어린 소통은 많은 이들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지지자들의 열정적인 환호 속에서 그의 영향력은 더욱 커져갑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그의 지혜를 얻기 위해 하늘궁으로 모여들고 있습니다. 따뜻한 포옹 하나하나에 사랑과 치유의 에너지가 담겨 있습니다. 진정한 위로를 경험해 보세요. 그의 가르침 안에서 모두가 하나가 됩니다. AI와 함께하는 새로운 홍보 시대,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습니다. 하늘궁의 문은 이제 전 세계로 열렸습니다. 새로운 미래에 동참하세요.